예, 5월에 우리 5월 3일 오늘 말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우리 교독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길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 1절 2절을 같이 암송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예. 5월이 시작이 되어지고 사실 5월이 되면은 어떤 새로운 소망, 꿈이 이렇게 막 펼쳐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자연 환경도 그렇고 또 5월에는 보면 가정의 달이어서 어린이날도 있고 또 어버이날도 있고 스승의 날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우리 교회적으로 보면 또 5월이 우리 교회가 창립의 또 감사의 달이고, 우리 교단적으로 보면 감리교회는 존 웨슬리 목사님의 회심의 그런 기념을 또 하는 그런 날이 5월에 있고요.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소망적인 그런 기억들 많습니다. 이번에 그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도 전 세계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가정이라는 공동체가 얼마나 참 소중하고 귀한가. 특별히 이제 코로나가 막 시작이 되어지면서 우리가 이제 외부 출입이 부자연스러워지면서 우리 가족들이 더 많이 모일 수 있는 기회들을 우리가 경험을 하고, 또 가족의 이 소중함이 얼마나 귀한 건가. 가정이라고 하는 또 가족들이라고 하는 것이 참 하나님 주신 축복이구나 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많이 느끼게 되는 경험들을 우리가 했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여러분 특별히 더욱 기도하실 때 우리 가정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시편 128편의 고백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복의 역사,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시편 23편의 말씀은 이제 다윗의 시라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는데, 지금 이 다윗이 이 시를 기록을 할 때의 상황이 그냥 평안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참 죽을 위기를 많이 겪고 어려움도 많이 겪었었습니다. 사울왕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고, 그래서 막 미친 척을 해서 위기를 모면하기도 하고, 또 창을 피해서 목숨을 건져야 되기도 했고, 여러 가지 그런 고통들 많이 당했습니다. 오늘 이 23편에 있는 시편의 말씀도 그가 왕으로서 또 진수성찬을 받아 먹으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노래한 게 아닙니다. 그 인생의 노년에 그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 왕위를 빼앗으려고 하는 이런 위기를 당하고 왕궁을 버리고 왕자를 버리고 도망하는 그런 여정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는 그런 내용이 시편 23편입니다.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다윗이라는 이분이 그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어떤 상황에도 어떤 형편에서도 그것이 평안을 누릴 때나 아니면은 본인이 소망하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때나 그 반대 상황이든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 비참하게 그 편안한 그 화려한 왕궁을 버리고 왕자를 버리고 도망가는 여정에서 정말 목숨을 보존하기 위하여 도망하는 길이지만 하나님 안에서 푸른 초장에 눕는 것 같이, 물가에서 쉬면서 물을 마시는 것 같이 그의 영혼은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있었다. 참 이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는 조금만 힘들면, 조금만 어려운 일이 벌어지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근데 어떻게 다윗은 이렇게 노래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시편 23편 말씀, 달달달 외우는 이 시편 23편의 말씀을 정말 우리도 다윗과 같은 형편이 되었을 때, 다윗과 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이렇게 우리도 노래하며 이렇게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을까? 어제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다윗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 있었을까? 우리 1절 말씀에서 그 비결을 찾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고 한번 저하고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분명한 다윗의 고백은 내 삶에 무엇이 풍성하게 넘쳐서 뭐를 많이 가져서 내가 이렇게 평안하고 안정해서 부족함이 없다는 게 아니라 뭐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뭐가 되시기 때문에? 목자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조금 더 확장되어져 나가면 하나님은 우리 가정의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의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회, 우리 국가의 목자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때 좀 힘이 들어도 어려워도 문제가 있어도 불편해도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 다윗과 같은 이런 고백과 간증에 찬송을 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요즘같이 우리가 힘들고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더더욱이 암송하며 또 묵상하며 고백해야 될 말씀이다.
오늘 특별히 우리들의 마음속에 불만과 불평을, 그리고 뭔가 구멍 뚫린 것 같은 허전함을 가지고 공허한 마음, 불안한 마음들이 엄습하고 있을 때, 또 뭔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음으로 좌절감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그래서 괴로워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이런 환경 탓, 이런 조건 탓, 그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모시지 않고 있구나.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고 있지 않구나, 않기 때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나면, 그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의지하며 그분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함에 기쁨이 넘쳐요. 올 한 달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참 자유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보여지는 게 다른 거예요. 오히려 나보다, 내가 저 사람보다 훨씬 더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저 사람보다 훨씬 상황이 지금 안 좋지만, 그런 내가 나보다 훨씬 여건이 좋고 형편이 좋은 사람, 그런데도 한숨 짓고 괴로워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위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주변에 보면 참 저 사람은 감사할 일만 있을 것 같은데, 저 사람에 비하면 내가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데 저 사람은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한숨 짓고 있는데 그 사람보다 훨씬 더 힘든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럴 수 있냐? 왜 그럴 수 있느냐? 내 안에 참된 자유함이 있기 때문에. 저도 어저께 저녁에 예전에 어렸을 때 친구하고 잠깐 통화를 하다가 안부도 묻고 건강도 묻고 이렇게 하는데 처음부터 한숨을 푹푹 쉬면서 힘들어하는 거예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친구보다 내가 더 훨씬 문제가 많아, 지금 현재. 저는 좀 아내도 지금 병원에서 지금 퇴원도 못하고 있고, 응? 여러 가지 문제가 더 많아요, 저는. 근데 자기는 와이프가 건강하단 말이에요. 그럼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집사람은 내장까지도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 100세도 넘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러면 감사하지. 그 친구도 건강이 안 좋은데 지금 건강하게 또 열심히 일해. 몸 괜찮냐니까 몸 안 아프대. 그러면 감사한 거지. 아, 근데 내가 원하는 대로 뭐가 안 된대. 그러면서 한숨이죠. 여러분, 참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함이 없으면 은혜와 축복을 감사를 몰라요. 온통 그 인생이 원망과 불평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 눈앞에 있는데 그 가는 길이 찬송하며 기뻐하며 가도 시원찮고 모자랄 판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어제 시편 128편 말씀을 주일날 같이 우리 성도님들과 은혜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여호와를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는 가정이다. 그런 가족들의 심령이 돼야 된다. 그런 말씀을 128편에서 말씀을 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우리 가정의 자녀들에게 은혜 주신 것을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도 시원찮을 판에 이거 안 되고 저거 안 되고 이게 문제고 저거 문제고 감사는 다 잃어버리고 한숨만 짓는다면 이것은 참 부끄러운 모습이다. 여러분, 오늘도 삶이 지치고 피곤하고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있는 그런 분들에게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십니다라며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노래하는 그 고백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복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저 참된 자유함, 참된 안식의 삶을 주는 거예요. 우리의 세상에서의 삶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려내시고 다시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생명 주신 목적, 우리 가정에게 생명 주신 그 목적을 이루시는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죠. 어제 말씀하고 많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순례자가 되어야 된다. 순례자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을 향하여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도성을 향하여 나아가는 인생을 사는 사람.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순례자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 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받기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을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이 나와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나를 안위하여 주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신다. 이건 여호와 니시, 항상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넘어지지 마시고 쓰러지지 마시고 악한 마귀의 궤계에 여러분 혼란을 겪고 갈등하는 역사가, 그런 일들이 우리들의 삶에 나타나지 않도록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는 그 은총 가운데 성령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며 영광 돌리는 5월 한 달 되시고, 여러분의 여정 가정 되시고, 여호와의 깃발, 승리 깃발 날리시는 축복의 역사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5월 우리가 이제 가정의 달 예배를 드리고 오늘 새벽 제단에 또 하나님 앞에 초하루 기도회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한 달 동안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위한 기도에 집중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가정이 믿음의 가문으로 더욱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시고, 가족들의 영육의 강건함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에 또 그 심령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크신 축복 응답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 예물을 거두어 주셔서 아름답게 하나님 나라 확장에 사용되게 하시고, 이 예물이 쓰여진 것마다에서 생명 구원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